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3월 말에 2거래일 연속 상승 랠리가 만들어지고 있는 렐리코인에 대한 주말 목표가, 그리고 다시 한번 조정 파동 나왔을 때 재공략 타점에 대한 부분들까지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본격적인 렐리코인에 대한 핵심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2024년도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아직도 저는 단타 수익을 창출해 나가고 있지 못합니다. 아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죠? 바로 오늘의 코인, 단타 코인들에 대한 타점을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더그래프 코인을 3월 17일에 공략을 했는데요. 자, 공략하고 하루 만에 20% 정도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는데, 자, 호재 일정이 있는 코인들은 그 호재 일정까지 기대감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브리핑을 드렸던 코인입니다. 자, 타점을 좀 복귀를 해보도록 하면은, 자, 3월 17일, 자, 540원 부근 밑에서 이제 타점을 공략을 했고요. 그리고 3월 18일, 네, 오늘 아침 9시에 650원까지 하루 만에 20% 정도의 상승이 나오면서, 자, 2천만 원을 투자했다면 하루 만에 400만 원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4월 반감기까지 이렇게 하루 동안에 10%, 20%씩 한두 달만 딱 집중한다면은 시드머니를 크게 불려나갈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반감기 때 크게 갈 수 있는 코인들, 500%, 100% 이상 폭등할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전략 함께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더그래프 코인 전에는 제가 어떤 코인들을 추천드렸습니까? 우리 3월 14일 스페이스 아이디 코인의 타점을 1950원 밑에서 타점을 잡아드렸는데요. 자, 이 코인도 하루 만에 35%의 수익 실현 기회를 만들어주게 됩니다. 자, 차트 복귀해 보도록 하면요. 자, 과거에 대량 거래 터트리면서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려 놓고 그 캔들의 눌림목 구간에서 이제 타점 잡고 하루 딱 지났는데 3월 14일부터 3월 15일까지 2,500원 그리고 2,650원까지 30에서 35%의 단타 수익을 단 하루 만에 노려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앞으로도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을 계속해서 오늘의 코인 추천 문자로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 번호로 급등을 의미하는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번 주 그리고 주말 동안 계속해서 단타 대응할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을 여러분들께 문자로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렐리코인의 빗썸 차트 기준 목표가 그리고 지지선을 점검해 볼 예정인데요.
<clears throat> 먼저 렐리코인이 시가총액 1,600억 정도로 알트코인들 중에서는 시가총액이 굉장히 낮은 코인이 되겠고, 어쨌든 이제 1,600억 정도가 됐는데 과거의 큰 그림에서의 차트를 보면은 무려 2,000원까지 시세 분출 나왔던 과거력이 있습니다. 자, 바닥에서 대량 거래가 터진 만큼 위로 큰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얼마를 목표가 잡고 대응해야 되는지 빠르게 체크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과거에 2021년도 이 400원짜리를 지켜주고 그 자리를 이탈하고 저항받으면서 이제 낙폭이 확대가 됐었는데, 지금은 바닥권에서 저점을 다지고 또 시세 분출 구간으로 접어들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의 1년 동안 저점은 대략 7원에서 8원 정도로 확인이 됐고요. 최근 한 달 동안 저점을 다진 자리가 이제 저점과 고점과 저점과 고점과 저점을 확인했기 때문에 일단은 목표가에 대한 부분들을 피보나치 확장을 통해서 분석을 해보도록 하면은, 자, 이번에 저점 다지고 반등해서 다시 36원 돌파하는지 체크, 그리고 36원 돌파한다면 추가 저항대 단기적으로 41원 그리고 49원 캔들을 목표가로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과거에 이 36, 41, 49 여기서의 매물대를 이탈하고 또 저항받고 이탈하고 다시 그 가격 저항받고 그 가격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분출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위로 목표가 70원 그리고 103원 캔들 체크해드리고요. 103원을 돌파하고 추가 시세 기록한다면 138원까지 상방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는 이제 138원과 158원까지 목표가 대응 가능하니까 우리 렐리코인의 보유자분들께서는 자, 위로 첫 번째 단기적으로는 36, 41, 49원의 과거의 직전의 저항대를 돌파하는지 체크하시고, 반감기 앞두고 돌파하면 추가 목표가 70원, 꺾이면 매도 눌렀다 반등하면 103원까지 추가 시세 눌러보시고요. 여기를 또다시 돌파한다면 다시 눌림목자리 타점 잡아서 어디까지 138에서 158원까지 추가 시세 눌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오늘 렐리코인의 이제 슈팅자리 목표가 어디까지 상방 눌러봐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 점검해 드렸고요. 자, 밑으로 지지선 빠르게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3월달 이제 대량 거래 터트리면서 시세 분출 나오고, 그리고 나서 3월 중순에 저점 다진 자리가 14.7원 정도 가격 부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 가격에서, 그리고 여기 13.3, 14.7 여기서 가격 반등, 또 여기서 이제 가격적인 반등이 나왔었는데 그 자리를 깨지 않고 눌렀다 반등한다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저점 매수 기회 미친 듯이 잘 확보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자리에서 단기적 관점에서는 요 자리 21.5 그리고 이 밑꼬리 캔들 23.4원 요 자리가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린 자리, 끌어올리고 나서 다시 가격을 방어해 준 자리, 그리고 다시 한번 대량 거래 터트리면서 매수세가 유입된 자리가 28.8원 자리이기 때문에 현 시점 렐리코인의 이제 주요 지지선은 28원 자리를 깨지 않으면서 반등하는지 확인하시고, 반등한다면 단타 대응하시면서 36원까지 단기 시세 돌파하면 2차 저항 41, 그리고 돌파하면 추가 저항 단기적으로는 49원까지 상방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시점 기준 이 28원 매물대를 돌파하고 그 자리를 지켜주면서 반등 구간으로 접어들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그 기회를 잘 활용해서 성공적인 투자 수익 기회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28원을 깨면서 낙폭을 확대한다라고 가정한다면 2차 지지선 21, 23, 그리고 마지노선 13, 14 이렇게 체크해 드릴 거니까 주요 변곡을 깨지 않고 반등하는 타점들을 단타, 눌림목, 저점 매수 기회로 잘 활용하셔서 여러분들 성공적인 투자 수익 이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텐데요. 자, 렐리코인에 대한 실시간 매수 매도 전략들도 함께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렐리코인에 대한 타점 그리고 단타코인들에 대한 전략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종목에 물려서 고민이 있습니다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보유 중인 코인 평단 비중 가장 궁금한 사항들을 문자로 남겨주시면 분석 영상과 추가 대응 타점들 안내를 해드릴 거니까 참고해 가시기 바라겠고, 그리고 이제 3월 12일 제가 또 50%, 100% 크게 수익 낼 수 있었던 코인으로 우리 하이파이 코인의 타점을 공략을 해드렸는데요. 자, 3월 12일 하이파이 코인을 1200원 밑에서 이제 타점을 잡아드리고 90% 정도의 폭등이 나왔는데요. 자, 3월 12일 이 변곡 구간에서 이제 타점을 잡고 기다렸을 뿐인데 딱 하루 지나고 한 30시간 정도 시간이 지나서 대량 거래가 터지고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리면서 얼마까지? 2290원까지 약 플러스 90% 정도의 폭등을 노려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5천만 원 가지고 투자를 했다면 4,500만 원의 투자 수익, 1억을 가지고 투자했다면 하루 만에 9천만 원의 단타 수익을 크게 노려볼 수가 있었는데요. 자, 과거의 시세를 반납한 저점과 이중바닥에서 다시 한번 대량 거래가 유입되는 움직임이 보여진다면 또다시 대폭등 시나리오 50%, 100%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타점들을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추천 문자로 안내해 드릴 거니까요. 10%, 20%씩 단타 대응하기 정말 어렵지 않은 시장이니까요. 지금과 같은 시장에서 단타 수익 최대한 여러분들 계좌 수익으로 불려나가시고 시드머니를 크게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반감기 때 50%, 100% 두세 번만 딱 여러분들 수익 크게 내시면은 인생 역전의 기회들 함께 만들어갈 수 있으니까요. 함께 전략 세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하이파이 혹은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앞으로 하이파이 코인에 대한 재공략 타점과 그리고 단타 코인들에 대한 전략들 함께 세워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